우리에게 도전이란 높이, 더욱 높이 도약하는 것. 지역 특색을 살린 균형 발전을 위해 항만을 통한 혁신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고 서해안권 발전의 원동력을 위해 교통망을 통한 지역 발전을 이끌 것입니다. 우리들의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당진 시민과 함께하는 도전. 이 캠페인은 당진시의회와 함께합니다.
당진시 수청동 공사장 인근이 불법 쓰레기 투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유지에 무단으로 쓰레기를 투기하는 사람을 알 수 없어 단속하기 어려운 실정인데요. 직접 현장에 다녀와 봤습니다. 당진시 수청동 사유지에 생활 쓰레기들이 버려진 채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행정기관에서 지속적인 단속과 수거에 나서고 있지만 완벽한 해결은 쉽지 않습니다. 당진시 청소정책팀장은 쓰레기를 누가 버린 줄 알 수가 없으니 단속해도 완전히 해결되진 않는다며 이번엔 호반건설사업 소장, 동사무소와 협력해 쓰레기를 치우지만 매번 하긴 어려운 상황이라고 답했습니다. 반복적인 쓰레기 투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JIB뉴스 이규연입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오늘 학교에서 숙제 안 했다고 선생님한테 회초리로 맞았어.
선생님이 때렸다고?
우리 할머니는 내가 화장실 갈 때마다 얼마나 컸나 볼까 하면서 따라와서 보셨어.
네 몸을 보여달라 했다고?
그리고 반찬 투정하지? 그럼 우리 엄마가 밥그릇을 확 뺏어서 쫄쫄 굶겼어.
진짜?
그것뿐이게? 툭하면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러고 고아원에 확 보내버린다 그랬어.
어딜 보내?
아빠 때는 말이야, 이게 올바른 길로 자라는 방법인 줄 알았어. 학대와 훈육은 방법의 차이입니다. 아동학대 발견 시 국번 없이 112 신고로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